좀 비춰줘봐. 앞에를 이렇게 하고 가고 있는데 계속 머리를 제가 찢는 거예요. 지금 약 무릎을 이렇게 굽히고 있는데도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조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로마에서 breakfast 세트가 있어요.
아로마에서
아침 세트. 그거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죠. 모지 맛있는 조식이 나왔습니다.
튜브.
긴 여정 끝에 나왔지만 네, 맛있는 조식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샥슈카 조식이고 <clears throat> 이건 orange breakfast 조식.
네, 네, 이게 샥슈카 breakfast고요. 이게 orange breakfast입니다.
아, 여기로도 이렇게 성벽 투어할 수 있다. 야, 좋네.
좋네. 덩게이트를 위해서 내려다본 풍경입니다. 황금돔도 잘 보이네요. 그렇죠. 로만 시대 때 지어. 어?
저도 공격당했네.
아, 여기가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신 곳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그림 모자이크 있다는 거지?
완전히 깊은 우물. 여보, 옛날에 쓰여던. 와, 비아돌로로사.
Excuse me, excuse me. 로마에서 파견 나온 총독 본디오 빌라도가 예루살렘에 보내졌다라는 것은 정말 그 어떠한 험한 전장보다도 더욱더 위험하고 상당히 까다로운 현장으로 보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그런 마카비 혁명과 같은 그런 혁명이 일어날 것과 같은 위기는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는 그 어떠한 위기보다도 큰 위기였어요. 그래서 어르신 그 길.
여기 네 번째 지점. 이게 어디 네 번째 지점인
자, 여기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두 번째 장소입니다. 가보자. 뭐가 화장실이 맨 여기 있다고? 아, 화장실. 여기 2번. 2번이 여기 짝이야. 뭐라 써 있어요? 일로 다시 가야 되나?
옷이 엄청 맨질맨질해, 엄청 오래 만졌나 봐. 그 시대적 돌의 가능성이 더 있는 거지.
11분.
여기가 지상이랑 이만큼 차이 난다.
지상이랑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는 옛날에 있던 땅 위에 길을 이제 세운 거지요. 근데 옛날에는 건물도 여기 있었고 이 길도 여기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복원한 또 한 것도 있지만 그 시대 적에 이 현장 자체가 고증인 거죠.
이 돌이 뭔가 의미가 있다.
응?
아, 여기다 여보. 여기야. 여기가 14번일 거야. 문양들이 기록되어 있지요. 예수님에 대하여 에코 호모, 저 사람이다, 이 사람이다 라고 외치던 바로 그곳으로 추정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걸으셨던 길이라고 추정하는 곳입니다.
혹시 소리를
엄청 또 밑에 깊은 수로가 있네요.
나가는지 알 수 있는.
여러분, 에코호모 교회는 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우리는 세 번째 포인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도 왔지만 다시 찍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봐봐. I don't need Google. My wife know everything.
아, 저거 옛날에 뭐 누가 입었었어?
어, 뭐야? 아, 진짜? 아, 웃기다.
Yo, map.
This is the map.
Map.
Thank you. 바보 에어드랍까지 매핑하게 해주신 정말 보이네.
すごいですね.
보이다. 이 지도상으로는
아니, 올라가는, 내가 내 기억으로 사진도 찍었던 데가 약간 위였어. 아, 여기다, 여기다. 6 포인트. 여기가 이제 여섯 번째 장소입니다. 이제 쭉 가면 돼, 오른쪽 꺾기 전에. 이제 우리는 마지막 포인트를 향해 갑니다.
우리 전에 갔던 데 같아. 예수님 옷을 벗기고 했다는 그 우리 높은 계단에 올라가서 앉아 있었던 데. 듯한
왔던데. 야, 안에 없었나?
안에도 포인트가 있지.
12개지?
쪽에서 예수님의 옷이 벗겨지신 곳이라고 추측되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우체국에 들렸다가 히스기야 터널 그리고 가든툼을 가려고 합니다.
꽃 봐봐. 덩어리 덩어리 달렸어. 이러시네.
이 그림 맞아.
터졌어요.
밟어 밑에 밑에. 그렇지.
뭐 밑에 밟는지 몰랐어. 그때까지.
주위를 항상 살피고 움직이면 뭐요?
와, 나는 저걸 손으로 열어야 되는 줄 알았어.
여보님요. 항상 주위를 찬찬히 살피고 그 다음 몸을 움직이면
우와, 여보. 여보.
삶이 한결 편해집니다.
여보.
이치방
아이고.
사이고 데스.
사람이 많이 있나 봐. 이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저 우체국에서 듣기 평가하느라고
정신이 깨어났어.
편집 못하게. 노란색 나비 있어. 센 노란.
와, 샌노랑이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거는.
달걀.
그러면 와.
모든 걸 통일.
나비를 개 부르듯이
모든 걸 이걸로 통일.
이렇게 하면 잠자리는 안 뜬대.
잠자리는 앉을 때 있지.
나비도 앉을 때 있어.
그래?
해봐.
갔어. 장난 아니야?
멀리 가네 약간. 저 뭐 추억의 마가다락방.
추위에 떨던 마가다.
왼쪽으로 가보려고요. 마가다락방. Hello. 마가다락방. 다비드 타워 Old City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게요. 잘생겨서 그렇지 뭐.
예?
남자들한테는 여자들한테는 인기 만점. 아주 글로벌이야, 글로벌.
여보, 인기 만점이란 표현도 되게 옛날 표현인데.
옛날 사람이잖아요. 여보가.
옛날 사람 아니에요.
그럼 여보가 못 알아들었으면은 여보 만점에 대해서 왜 여보가 하는 게.
아니, 요즘에는 그런 표현 안 쓴다. 뭐 이런 거죠.
아니, 그러니까는 요즘 사람 아니잖아요, 여보는.
아니요, 나 요즘 사람 여보 MZ 세대예요.
여보 MZ 세대죠? 전 MZ 세대예요.
네.
아우 아우 아우. 이렇게 때릴까? 맨날 때려. 매 맞는 남편.
절대 맞아요. 열대과일.
매 맞는 남편.
아, 개인 차고지도 있어.
그럼 일로 나가야 돼.
뭐지?
돌비.
소마병.
예. 오늘 예루살렘 통곡의 벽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짠! 자, 우리 2인 티켓 샀고요. 가이드 투어는 1인당 65셰켈이고 그룹은 24세켈, 그리고 싱글 티켓은 28세켈입니다. 그래서 둘 해가지고 56세켈.
56.
히스기야 터널 끝에 있는 실로아가 있고, 예수님 시대 때 사용되었던 성전 밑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 밑에 있는 실로아 못이 있습니다. 다윗의 궁전으로 쓰였던 건축물이다라는 거를 고증해 줄 수 있는 양뿔 모양의 건축 기둥의 상부를 발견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돌아오는 길도 돼 있다. 돼 있기는 이렇게 돌아올 수 있어? 여보. 와, 여러분 여기 오렌스 샤프트.
오, 엄청 깊어. 우와, 저게 뭐야? 물통 버렸네? 저 밑에 이렇게 소리 지르는 소리가 많이 들려?
모르고 떨어뜨렸겠지 저거는? 오, 여기서 물개를 떠갖고
물 냄새.
이제 히스기야 터널로 갑니다. 잠깐만. 자, 우리는 왼 루트로 가봅니다. 우와! 자, 이렇게 돼 있네요. 됐어, 여보, 이거 있어봐. 우리 히스기야 터널 가보겠습니다. 오, 차고. 오, 오, 오. 다소 미끄럽고 물이 많아서 여러분 조심히 가셔야 됩니다. 오, 이끼는 없다 확실히.
아니, 좁아서 갈 수 있어?
우와, 여보
저거 바지 좀 벗어라.
더 걷어야겠다. 여보도 걷어야 돼.
나는 이미 벗었지.
아, 그래?
응.
아우, 시원해.
시원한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손전등은 힘들고요.
근데 약간 덩치 큰 사람 다니기 좋다.
네, 헤드랜턴 꼭 갖고 오세요. 여보, 여기도 예쁘겠다, 셀카 찍으면.
계곡물인데 계곡물?
아니, 이 터널을
너무 옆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어우.
아니, 물은 깨끗해 보이네.
아니, 물이, 아니, 여기가 대림구유 같이, 여보, 쉽게 까지는 그 돌이 아니, 바위거든.
약간 계곡물 느낌이야.
그냥. 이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어우.
몸이 낄 것 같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김?
엉덩이 좀 커도 낄 것 같은데?
이런 조금 일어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면 여러분 이렇게 허리 운동도 이렇게 좀 하시고, 그쵸? 좀 좁지만 저도 지금 좁거든요. 어깨를 좁고 다니는데 여보 괜찮아요?
네.
네.
아, 아까 여기 박았어.
동굴 탐사대. 머리 조심하십시오. 안에도 몇 번 박았어요. 네, 남성분들은 수영복 바지 입고 오셔서 허리가 아프면 그냥 이 물에 첨벙 앉아갖고 더위 좀 식히시다가 허리 좀 운동 좀 하시다가 다시 걸어가고. 여기는 2m 한 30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이쪽 출구.
아, 출구.
출구가 보입니다. Oh yeah. Oh yeah. Oh yeah. 어?
없어졌어.
Hello. 네, 이제 출구로 나와서 우리가 보게 되는 이 실로암 못은요, 비잔틴 시대의 실로암 못입니다. Pool of Siloam. 여기는 요한복음 9장에 등장하는 실로암 못입니다. 앉아있다가 아까 옛날에는 여기까지 물이 다 차 있었겠죠? 저기 적어도 저 밑에까진.
가는 순간 뭐 예시로 없어지는 줄 알았어.
이쪽이 이제 예수님 시대 때의 실로암 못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지금은 덮여 있습니다. 저기 우리가 온 보고 입구고, 이쪽이 요한복음 9장에 등장하는 실로암 못이에요. 이렇게 위에서도 볼 수 있어요.
응. 뒤 알배긴 근육이.
우리는 이제 Garden Tomb Jerusalem으로 갑니다. 우리는 이제 다마스쿠스 게이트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다마스쿠스 게이트를 지나야지 뭐가 나오죠? 예?
저는 길을 잘 몰라가지고요.
아니, Garden Tomb이 나오잖아요.
네.
그쵸?
네.
Garden Tomb이 나오니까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써있네.
가격? 어디? 아,
다마스쿠스 게이트다.
여기는 다마스쿠스 게이트입니다. 아내가 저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부턴 길을 안 대요, 아내가. 큽니다.
여보, 여기서도 공연하나 봐?
아, 그래?
공연이 아니라 엄청 많아, 사람.
사람이 한 2명 있었나 그랬어요. 지금은 이제 날이 좋아져서 그런지 많이 오네요. Jesus Christ, Son of God, resurrection from the dead.
Jesus Christ.
우리 그때 왔을 때 2명 있었어.
우리 왔을 때 이런 게 없는데 지금 줄 서는 거기까지 왔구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강력하게 추측되는 곳입니다. 3년 전에 왔었고 다시 옵니다. 예. 지금 현재 여기는 프로테스탄트 개신교 신도들이 운영하고 또한 volunteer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포도주 틀, 여기에 성경의 기록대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니, 다른 집인데?
여기 이쪽이었는데.
금 파는 데인데, 여기는? 없어진 건가?
여기에서 콘옥수수.
없어졌나 봐.
이 집이었는데? 아, 이 집이었다, 여기. 여기에서 우리가 콘 옥수수 먹었어. 있네. 아직 파네, 여기서. 여보.
근데 바로 그럼 옆에가 그거 아니었어?
맞아, 이렇게 돼 있어. 이거 맞아, 여기 이 집 맞아. Hello. Hello.
여기 아까
South Korea. From South Korea. Korea. Korea.
Nice people. Korea, nice people.
응. 오케이. 저기 앉아서 먹으려고.
하나에 6,000원.
어?
하나에 6,000원. 우리가 지금 반씩 먹으니까 3,000원씩 먹는 거지.
아, 하나 6,000원인데 이거 저렴하네? 많이 저렴하네, 여기?
네. 네? 네요. 오, 여보, 고생했어요. 빨리 집에 가서 쉬어요. 하루 종일 고생했죠. 사진 찍고 일어나고. 아, 여보가 맨날 이렇게 사진 찍어줘가지고.
<laughs> 뭐지?
연기. <laughs>
아, 카메라 켜져서?
연기.
아, 모지튜브.
애들은 이거 되게 좋아했는데. 그치?
안녕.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잘 따라하네. 안녕. 가자.
1파운드가 지금 동전도 있고 지폐도 있는데 진짜 아니 이게 딱 이집트스러운 진짜 딱 봐도 누가 봐도 이집트.
설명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아까처럼. 우리 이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그렇게 해야죠. 아우.
<laughs>